안녕하세요. 저는 단국대학교 대학혁신지원사업 서포터즈 2기 기장을 맡은 노우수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학교에 왔는데요. 오랜만에 학교 오니까 좀 벚꽃도 다 져 있고 이러는데, 제가 오늘 이곳에 나온 이유는 죽전 캠퍼스에서 대면 회의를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네, 오랜만에 진행되는 회의라 조금 설레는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따 봬요. 네, 저는 지금 교직원 버스를 타고 죽전 캠퍼스에 도착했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이걸 포스팅하면 설문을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솔직히 앱까지도 조금 확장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시기적으로 올라가면 되게 팬들한테
근데 공지 내용이랑 혹시라도 다른
최대한 오늘 안에 이메일 보내서 최종 피드백 받을 예정입니다.
약간 교수학습 개발센터에서 제가 만든 카드뉴스가 살짝 마음에
너무 담기가 그러면 뭐 on off 뭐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저게 진로 처음이 step 1이고
특히 그 카드 형식으로 게시할 건데
약간 예를 들어서 이런 형식으로 제작을 해왔거든요.
꽃이 있지 않아요? 세모, 이거 세모 이렇게 하는 그런 걸 시작으로 해서
좋을 것 같고, 네, 이게 뭐 토론대회.
안녕!